ID4 한번 볼까요? 제일 많이 타는 ID4 프로 trim하고 비교해 볼게요. 어, ID4 trim이면은 준중형이죠. 준중형이면은 Neta U랑 비교해 볼까요? 자, 일단 칠만 위안 차이 나요. ID4를 맨 앞으로 뺄게요. 자, 그 다음에 뭐랑 비교해 볼까? 준중형에서 지금 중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게, 어, 원플러스랑도 비교해 볼까요? 네. 원플러스랑 비교해 볼까? 자, 비교를 쭉 해볼까요? 자, 일단 뭐 주행거리는 비와이디가 제일 떨어지네요. 오백십이니까. 충전 시간은, 어, 제일 느려요. 얘가. 네. 뭐, 네, 얘는 팔십 퍼센트까지밖에 급충이 안 되고 얘네들은 구십오 퍼센트까지 되죠. 그건 좀 차이가 있고요. 출력은 다 비슷비슷하죠. 백오십 킬로와트 이백사, 백칠십에 이백삼십일, 백오십에 이백사. 별 차이 없죠. 네, 크기는 뭐 아이디포가 제일 크네요. 네. 어, 최고 속도 비슷비슷하게 백육십 근처고. 야, 제로백을 안 하고 제로 오십을 공표해놨네요. 아이디포는. <laughs> 네, 칠 초 정도 나오고요. 나머지 두, 네, Neta U나 원플러스 같은 경우에. 어, 삼 년 십만, 예, 사 년 십이만, 육 년 십오만. 어, 보증은 얘가 제일 적네요. 그리고 휠베이스도 이천칠백육십오, 이천칠백칠십, 이천칠백이십 다 비슷해요. 음, 이천칠백 근처에요 다. 자, 근데 이 톤이 넘어요. 음, 근데 얘네는 천팔백, 얘는 천칠백이에요. <laughs> 야, 이건 너무했다. 차량 중량이 무슨 삼백, 사백 킬로그램 가까이가 나냐? 아니, 보셨다시피 지금 별 차이 없잖아요, 다. 조금 더 뭐 큰 거? 조금 더 커요. 예, 크기가 조금 더 큰 거 빼면. 야, 근데 뭐 이건 어, 후륜이네요. 근데 이제 요건 좀 차이가 있네. 후륜이라. 아이디포가 후륜인 게 좀 차이가 있네요. 나머지는 전륜이고. 근데 웃기는 건 배터리 용량은 얘가 팔십사예요. 팔십사인데 육백 킬로미터 가요. 육백. 근데 얘는 팔십인데 육백 가요. 육백. 자, 오 킬로와트의 차이인데 오 킬로와트가 적은데 얘가 더 많이 갑니다. 네타유가. 자, 그리고 얘는 육십 킬로와트입니다. 근데 오백 킬로와트를 가요. 그럼 얘를 똑같이 팔십 킬로와트를 박아놓으면 얼마를 갈까요? 이십 킬로와트를 더 늘리면. <laughs> 팔십오 킬로와트인데 육백 킬로미터를 가. 근데 얘 육십 킬로와트인데 오백 킬로미터를 가. 그럼 비율로 하면 얼마야? 얘는 칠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어요. 이론적으로. 전비를 얼마나 못 뽑아내는가를 아실 수 있는 그런 지표입니다.
네. 그리고 브이투엘이 되죠. 외부 브이투엘이. 네. 나머지 두 개는 얘는 또 아이디포는 안 돼요. 그럼 옵션적으로는 역시나 아이디포가 네, 후방 충동 결보는 없네요. 네. 어, 네타가 이런 쪽은 뭐 조금 더 나은 부분도 없지는 않아요. 네. 어, 소프트웨어적으로는 비와이디가 떨어지는 건 맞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연명기님. 어, 타이어는 좋은 거 썼네. 안전 타이어네. 음. 자, 오백사십도 안 되죠. ID4. 네, 에이치디씨 안 되죠. ID4. 어, 비교했을 때, 어, 글라스 루프를 여는 거를 얘기하는 거네. 기본적으로는 원래 안 열리는데 옵션으로 선택하게 돼 있네요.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옵션들도 거의 똑같은데, 어, 핸들 따, 아, 핸들 가열 있네. 핸다 있네. 요거는 장점이네요. 네. 음. 앱 컨트롤이 안 되죠. <laughs> 아니 왜 컨트롤 안 돼? 에이치유디 옵션이네요. 어, 의자는 얘네가 더 좋네, 아이디포가. 자, 근데 가격을 보세요. 얼마 차이가 나요? 네, 팔만 위안, <laughs> 구만 위안. <laughs> 네. 폭스바겐이 과연, 네, 천만 원이 뭐, 뭐야, 구만 위안이면 거의 한 천오백만 원이죠. 천오백만 위안을 더 부을 가치가 있는 차일까요? 그런 차인가? <laughs> 아, 전 잘 모르겠네요. 아, 자, 이런 부분 때문에 폭스바겐이 점점 더 떨어지고 있다. 판매량이 중국에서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니까 폭스바겐 뭐 이게 중국을 까자, 중국이 좋다, 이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객관적으로 데이터를 비교하자는 겁니다. 자, 비교를 했을 때 폭스바겐이 그만큼 떨어지니까 어, 더 잘 만들어라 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경량화를 보십시오. 사십 킬로그램, 아니 사백 킬로그램이 차이 납니다. 지금 사백 킬로그램이 별 차이가 안 나는데, 여러분, 저 같은 놈들이 네다섯 명이 더 타 있는 거라고요. 얘는 지금 중고차들 팔백 킬로그램 하고 있어요. 이게 뭐 안전에 영향을 주느냐? 아니, 원플러스 이거 아토쓰리 중, 저기 유로 Ncap에서 별 다섯 개 받았어요. 안전, 안전 그거. 그런 쪽도 별 차이 없어요. 예? 좀 그러니까 제발 이제 환상에서 깨어나고 전기차 시장은 완전 새로운 눈으로 보셔야 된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안전 에어백 위치 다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요. 에어백. 네, 타이어 하나 차이 나요. 지금 안전 관련해서는. 방폭 타이어 썼겠죠. 예. 펑크 방지 타이어. 그걸 거예요, 이게. 그것밖에 차이 없습니다. 안전에서. 에이비나 이런 거 오히려 더 이쪽이 더 뛰어나요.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장비되는 게 훨씬 많아요, 지금.
자, 이런 의미에서 오늘 방송 커뮤니티에 올려놨던 거 방송으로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커뮤니티에 있는 자료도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자, 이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겁니다. 중국이 좋다가 아니에요. 몇 개 브랜드가 좋다고요? 지금 현재 어, 독일 삼 사들은 배치값으로 지금 최소 칠만 위안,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칠만 위안을 받고 있고, 어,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경우에 지금 배치값으로 최소 십오만 위안, 최대 지금 사십만 위안을 받고 있다. 아, 칠천만 원에 사십만 원이요, 맞나? 네. 그렇죠. 거진 사십만 위안이에요. 자, 이런데 과연 독일 전기차를 추천할 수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추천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차라리 그 돈이면은 세이브 하셔서 내연차 사시고요. 그 차액으로 기름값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전기차 한국에 진출했을 때 비교해보고 사십시오. 어, 저는 브랜드 가치를 빼놓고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왜냐, 이렇게 봤을 때 스펙적으로 그 브랜드 가치에 대해서 차이나는 최소 칠만 위안, 약, 어, 천이백만 원, 최대 사천만 원, 칠천만 원까지 차이 났어요. 아까 계산할 때는. 이 차이를 봤을 때 과연 그거를 받아들이실 수 있냐, 운전 질감과 브랜드 가치, 요거에 칠천만 원을 태울 수 있느냐는 본인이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대충 이해 가셨을 것 같고요.